여러분들이 드시고 계신 이 농식품들은 어쩌면 우리의 식탁으로 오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판로를 개척하지 못해 어려움을 겪던 농가들을 위해 소중한 농산물의 가치를 알리기 위해 고객에게 더 좋은 농산물을 제공하기 위해 유통취약농가 판로 확대 지원 사업은 그렇게 시작됐습니다. 2020년부터 시작한 농식품 유통 취약농가 판로 확대 지원 사업은 소농, 고령농, 여성농 등 판로 확보에 어려움을 겪고 있던 농가들의 문제점을 해결해주는 지원 사업입니다. 제값 받고 판매 걱정 없는 농업 실현을 위한 목적을 위해 농식품 유통 취약 농가를 마을별로 조직화하여 유통 도우미를 통해 온라인 판매가 원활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또한 경상북도 농특산물 쇼핑몰 사이소의 전용관을 개설하고 오프라인 판매를 개척해 지속적으로 판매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좋은 농산물은 누군가를 소중하게 생각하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좋은 것만 먹이고 싶은 가족의 마음, 함께 나누고 웃는 이웃의 마음, 그리고 모든 이들에게 이 모든 걸 주고 싶은 농부의 마음입니다.